오호, 바닥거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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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괜찮니? 왜 깜짝이야. <laughs> 왜 갑자기 날 보고 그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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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쏘영의 은밀한 ASMR. 안녕하세요, 쏘영이에요. 오늘은 살아있는 갯가재를 준비해봤어요. 쪄서 먹을 건데요. 이렇게 살아서 와서 좀 놀랬어요. 허리 괜찮아? 어이구, 미안해, 만졌어요. 지금 애들이 만졌더니 갑자기 꿈틀대기 시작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짠! 저 왔어요. 일부러 그냥 까는 연습을 안 해봤어요. 생동감 있게 보여드리려고. 한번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가리를 댕강 자르고 꼬리도 댕강. 어디서 보니까 옆에를 이렇게 딱 자르던데. 다 조각을 냈어요. 한번 잘라 꺼내볼게요. 껍데기가 이렇게 벗겨지네요. 이렇게 살이 분리가 돼요. 이거 살이 되게 빨갛네. 이게 이름이 쏙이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갯가재 혹은 쏙. 왜 쏙이지? 약간 그렇게 쏙 빠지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껍데기는 잘 분리가 돼요.
맛이 어떤 맛이냐면 우리 lobster랑 대게랑 그런 종족들이랑 비슷해요. 이름이 가재잖아요, 갯가재. 맛은 비슷해요, 걔들이랑. 꽃게도 좀 비슷하고. 근데 아무래도 좀 애들이 좀 작다 보니까 즙이 좀 많이 나오는 건 있어요. 아, 일단 다리만 분리해봤거든요. 살은 그대로 안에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잘라낸 다음에 다리만 이렇게 뜯어내는 거예요. 아, 근데 보기에는 되게 커 보이잖아요. 애들이 생긴 거에 비해 살이 없어. 아, 이거를 참 막 감질맛 나는데 일단 제 스타일 아시죠? 한 번에 싹 그냥 다 잘라놓고 한 덩에 먹을게요. 다 손질해왔습니다. 이 앞에는 데코로 놔뒀어요. 제가 자르면서 본 건데 신기한 걸 봤어요. 얘가 암컷이었나봐. 이 사이사이에 주황 색깔로 보이세요? 이 주황 색깔이 알이에요. 꼭 날치알같이 생겼어요.
먹다 보니까 소스를 잊고 있었네요. 아니 근데 애들이 간이 돼 있어가지고 사실 소스 생각이 안 났어요. 그래도 혹시 궁금하니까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일단 초장. 근데 초장보다는 그냥 자연의 맛이 더 나아요. 제가 볼 때. 와사비를 좀 풀게요. 두 개의 장 중에서는 간장이 더 나아요. 근데 제일 맛있는 건 그냥 자연의 맛이지. 이게 훨씬 더 나아요. 그냥 먹는 게. 아, 이렇게 먹으니까 좀 먹을 맛이 나네. 아까는 까다 보면 맛을 잊어버려. 이제 발견했어. 와, 이게 먹다가 아랫 이빨로 이렇게 받쳐줘야 되네. 이렇게. <laughs> 그래야 잘 나와요, 살이.
이것도 알이 들어있네요. 아, 근데 내가 자세히 보아하니까 얘네 왜 우리 방파제 가면은 따닥따닥 붙어있잖아요. 징그럽게. 돌멩이 같은데 단체로. 그런 과가 아닌가 싶네. 근데 얘네는 살이 너무 없다. 불쌍하다. 먹어도 되나 모르겠어 정말. 아, 이게 엄청 센데 갑옷처럼. 한번 물어볼게요. 뜯어질까? 잡아가지고. 어, 물리네. <laughs> 이렇게 먹을 거랬나? 확실히 뭐든지 대가리가 맛있긴 해요. 오늘 이렇게 살은 별로 없지만 아이들이 옹기종기 있어서 귀여웠던 갯가재를 먹어봤는데요. 혹은 쏙! 살이 쏙쏙 나오진 않았지만 까는 재미도 있었고 그래도 나름 신선했어요. 여러분도 궁금하면 한번 드셔보세요.